자, 여러분 퀘스트 다 깼고 바로 땡겨보겠습니다. 피씨방 스카우터부터. 이번 피씨방 프로, 그 다음에 탑클 다 돼요.
이야. 프로스카우트 마음에 든다.
네. 마음에 든다고요?
네.
오, 대한민국.
<laughs> 자, 대한민국. 아, 우리 형!
아,
이카 공이전설. 어, 뭐야, 대한민국 레전드들이 손오배가 나왔습니다.
국뽕이
레알 마드리드 호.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유벤투스 누구 나올 것 같습니까?
금카 나옵니다.
금카 누구요? 아까 저 아까 신기를 보여줬는데
네드베드.
네드베드 금카, 첼시,
네드베드 금카.
램파드.
램파드 금카, 금카, 응 비에이라.
네.
<laughs> 응 애슐리고 사나 <laughs> 조졌어.
우와.
이거 비싼데 귀속인데 이건 진짜 근데
근데 이거 귀속이다.
와.
이거 못 갈 텐데 진짜 애매하게 떴다. 진짜 애매하게 떴다. 어떡하지 이거?
이거 잘 생각해봐야 돼.
이거 어떻게 하지?
야, 이거 진짜 애매하다.
어떻게 할까요 이거? 내가 했던 것 중에 가장 애매한데?
야, 이거 진짜.
비에이라는 인기도 많아서 가격이 잘 안 내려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비에이라 그냥 쓰는 건 어때요? 비에이를 받아서 쓰는 건 어때요? 그냥 대, 대장 케미로?
정말 좋죠?
좋긴 좋으니까
비에이라 쓰시고.
비에이라 쓰겠대요. <laughs> 사지 않고 비싼 거를 만들어 쓰는. 예. 어차피 근데 이분은 기회가 또 있어요.
그쵸.
잠깐만, 이분 팀, 팀 좀 볼까 들어갈 수 있는지. 오, 마티치 쓰레기 빼버리고 비에이라 육화 갑니다.
마티치. 이야.
아,
오, 창조경제 지렸다. 어디냐 비에이라. 오, 이러면 비에이라 쓰면 되겠네 이분. 여기 또 케미도 받으시겠는데 대장이니까 비에이라 육화 딱 쓰고 만렙 달면 지리겠네. 벌써 구십구에
오호.
이야.
벌써 구십구.
야,
이야, 이러면 이득이야. 어찌됐든 귀속 다른 쓰레기 넣고 음. 케미가 또 맞아요. 구단같이 늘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강 이상 선수, 아 요거 좋네. 예, 샤 그냥 여덟 명 투입하면 되는데, 아 벌써 꽉 찼네요. 그러면 다시 위에서부터, 예. 한 요 정도부터 내려오면 되나?
네, 그죠.
일단 여덟 명을 채웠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돈이 좀 더 올려야 되니까 지금 얼, 얼마야?
이,
오케이. 비싼 거 넣어도 되잖아요. 그죠?
넣고
최선인가?
최소 금액을 빼고
최소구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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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그걸 빼고
예. 적절한 게 없다.
삼억 구천, 삼억 구천짜리. 아니, 사억, 사, 삼억 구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넣고.
중간에 중간 걸 뺄까요?
오, 이야,
와.
전자돈에 지렸다. 요건 안 되니?
이야,
이야.
지렸다.
야.
하면 느니까. 어. 캐스트 겠다! 간다! 한 번 더. 오랜만에 프로로.
아, 원래가 하나. 이거 피씨방에 떠서 기대해볼 만합니다.
야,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월베, 월베, 레알, 레전드, 올림픽 그리고 돈 많을 것 같아 왠지. 아니네. 얼굴 지렸고. 어, 다마레끼 형 아니에요?
왜 그러세요?
다마레끼 형 저기 스크류바 개 빨아먹고 <laughs> 빡쳤을 때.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새끼가 진짜. 아우, 씨.
<laughs> 자, 어반 누르신 분들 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아우.
모바일로 시청하신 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있고요. 피씨로 하얀색이니까 좀 눌러주시고 방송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좀 닮았는데 근데 눈이 부리부리하니. 자, 스크류바 <laughs> 스크류바 좀 많이, 많이 좋아하시거든요 형님이.
인간적으로 좀 아니지 않아?
어, 자, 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원하게 좀 업 좀 부탁드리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월베 가운데 어우 비앙카.
오?
어?
드맨.
드맨 레알? 와! 벤제마 금카. 일단 이거는 보험 들어놨어. 이거 팔리거든.
예. 그죠.
벤제마 금카. 아, 이거 호우였으면 쩌는데 이거.
그죠.
십사 월드컵 호우.
대장 아닌가, 이거?
예. 자, 마지막 월드 레전드 누구야? 꺼져. 이거야. 오, 삼십억.
와, 와.
와, 이러면 이거는 이득이야, 이득. 귀, 그죠?
백 퍼센트 팔리죠?
귀속 버려버렸고 그 다음에 삼십억 팔리고 개이득이에요.
야.
베, 벤제마 금카 고미스요?
고민수는 어때요? 네.
고미스는 다 말할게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어우야, 벤제마 좋다.
와.
이러다 비비씨 나오는 거 아니야? 탑클. 이거 특정 시즌 또 뭐야?
특정 시즌.
아, 씨발 월드컵이네 이것도.
월드 WC. 괜찮네.
다 그냥 그 월드컵만 꽂으면 되는 건데 월드컵 좀 사야겠네 지금. 여덟 명이나 여섯 명이나 넣어야 되네 지금.
네 명이야.
아, 이거 삼 강 이상은 좀 문제될 게 하나도 없고.
월드컵만 사오면 되죠.
네, 월드컵을 좀 사오면 되겠네 일 카로. 여러분들 월드컵 좀 없나요? 근데 이게 돈이 좀 더 채우고 싶긴 한데 넣으면 좀 많이 채워지긴 하나요 지금? 아, 돈이 좀 아쉽긴 하다. 투, 투자는 좀 어렵고.
이득 보셨으니까?
음, 시얼레? 아하, 싼 거 일 카.
진짜 산.
키위 형님 뭐 없습니까? 그 주전에 있는 거 빼서 넣자고? 야, 그거는 주전 쓰는 거 아니냐 주인분이?
지금 비에이라를 왜 바꿨는데?
김치야 떠들지 말고 공지나 올려. 어, 맞는 말이다. 김치야 입 닫어. 자, 보얀 티씨 치하고 씹어 쌀 것 같아. 아, 일 카, 일 카 있어야 돼. 크로스. 저 새끼는 방송에 집중을 안 해가지고 쌉소리를 자꾸 합니다. 코시엘리 비싸. 공육 월드컵 비야 싸요?
샌드로스.
샌드러스 월드컵 있어요?
있죠.
이거요? 아, 이거 이거 웬만한 거 다행이야.
없네, 메모리. 십사 월드컵.
스터리지.
월드컵 시즌 다 됐었나?
아, 씨, 돈이 없는데 근데.
몇 명 사야 돼요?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죠. 혹시 모르니까.
아까 네 명 박, 네 명이었어요, 네 명. 이, 네.
네 명 더 사야 돼요?
싼 걸로 그것도.
야, 이 금액이.
야, 힘들다, 이거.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 이거는 여러분들.
내 아이템에 혹시 월드컵 카드?
레전드 그러면.
오.
아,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제네라.
사용, 사용의 교환?
돈도 없고요 지금. 일단 돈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돈이 너무 없어.
돈 받고 내 아이템 사용에 뭐 카드팩 교환이나.
예. 포돌스키? 어? 이거라도 일단 까놓고.
있네.
십사 월드컵 바란. 잠깐만. 똥비기 자꾸 진우부와 말하는데 지금 월드컵 사야 돼. 월드컵 똥비가. 이청용. 오 제발. 아!
아,
야,
김보경. 시즌 검색하자고? 근데 시즌 검색해도 안 나와. 여러분들 내가 해봐가지고 지금 해보고 나서 지금 어제 삼십삼 계정 돌리면서 해보고 나서 내가 이거 지금 보내달라고 하는 거야. 안 나와. 싼 게 안 나온다고. 지금 이거에 미쳐있어 다들. 다들 이거 하느라고 없어 없어. 싼 게 너무 비싸.
야, 시즌가?
비싼 것만 남아있고.
아, 없다, 진짜.
진짜 없다니까. 진짜 이거 봐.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없어요. 없어요. 오, 오, 아게르.
오,
내가 이런 거 안 좋은 거를 이렇게 찾아 헤맬 날이 오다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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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뭐 있었어? 오, yes, 오, 슈제츠니. 넘나 좋은 것. 그래도 이게 낫다, 낫긴. 헛발질을 많이 하긴 하지만은.
오, 오.
오, 펠라이니. 스팸밴드 왠지 쌀 것 같아. 없어. 미란다 없고. 신음이 아니고 좋은 목소리, 좋은 목소리. 좋아서 그래, 좋아서.
이 슈, 슈바인슈타이거.
있어? 있어, 동이야? 없어.
아니, 다른 시즌, 다른 월드.
다른 월드컵.
있다고?
매, 며칠 전에 나와가지고.
이런 슈바이, 슈바인슈타이거? 안 돼? 어떤 거?
아,
없는데?
십사 월드컵. 십사 월드컵.
십사 월드컵 없었어.
마, 마오리.
마오리요? 아마오리?
그냥, 그냥 마오리 같은데.
그냥 마오리?
있다.
어디 있어?
에스마오리.
아,
없는 걸 자꾸 얘기하는데? 오히려 꺼요, 오히려 꺼요. 있는 것만 얘기해주세요. 슈제친이 샀어! 모드리치?
비엘이? 아!
자기 거 사달라는 거야?
김영광. 오!
오!
왠지 됐을 것 같아. 야, 이 퀘스트 힘들었다, 씨. 원래 힘든 만큼 기쁨이 있는 법입니다. 자, 월드컵만 좀 찍어볼게요, 일단은. 월드컵, 월드컵, 월드컵. 이게 생각보다 없는 거 아니야, 월드컵.
됐어.
됐어요? 들어왔어요?
어, 삼 강 이상 이제.
이제 삼 강 이상. 아우, 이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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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아, 어쩔 수 없다, 진짜.
어쩔 수 없어요. 돈까지는 못 맞춰요. 지금 돈이 없잖아요, 그죠? 돈이 없는데 돈을 맞출 수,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돈 돌려버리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레모시가 스티커 하나 고맙다. 자, up 안 누르십니다. Up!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땡겨. 어, 떴어!
오!
아, 근데 샤흐타르 도네츠크 이런 데가 돈이 많은데.
돈, 돈 같은 데.
하필 왜 노란색이냐?
사우스햄튼?
베르나르드, 사우스햄튼, 클라인 칠카, 레알 마드리드, 아, 카르발, 첼시, 아, 체흐이카?
홈? 대박.
누굴 것 같아?
대박.
<laughs> 신기 도졌어?
일단, 일단 대박. 일단 이십오억 이상 봅니다.
이십.
오억 이상 봅니다.
에이.
이십오억 이상 봅니다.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음.
응, 아니야. 자, 이제 슈케를 받을게요, 주인분. 예, 대장캠의 그 오른쪽 <laughs> 윙으로 쓰세요.
축하드려요.
나 진짜 뭐 떴을 줄 알았어. 신기가 좀 있으시길래 오늘. 음. 슈케를 가세요. 예. 갑니다. 피방 분위기가 뻘거스름한 게 좋다. 더 빨개질 수도 있어요. 저거 키면. 저거 키면은 리얼 클럽이야, 클럽.
클럽이죠?
음. 자, 슈케를 가시고 그래도 이분 이득 봤잖아요.
이득이죠.
네, 어우, 이득이죠.
이분이 진짜 이득 봤어요. 이분이 장난 아니게 이득 봤어. 진짜 이분은 이거 벤제마 금카만 봐도 개이득이고 또 슈케르 삼카도 뭐 나름 쓰시면 되고.
그죠.
지금 또 이분이 비엘 아니에요?
비에이라.
비엘랑 <laughs> 육카도 떠가지고 이거 삼십육억이었나?
아,
삼십사억이었는가? 예, 이분 그냥 쓰면 됩니다. 귀속이긴 하지만은.
이야.
오, 축하드립니다. 마티치에서 갈아탔어요. 축하드립니다.